네, 오늘 아이언맨 또 한번 조립을 해볼까 그러는데 작은 미니 피규어고요. 뒤에 보시면 그냥 gantry machine에 <coughs> 헐크버스터에 큰 사이즈에 예, 뭐, 뭐 다양한 버전에 있는데요. 예, 오늘 보여드릴 건 워머신입니다. 제이엘비에서 나왔고요. 아이언맨 쓰리라고만 돼 있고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카드 들어있다고 그러고요. 예, 이렇게 시리즈별로 있어서 조립을 하시면 좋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패키지로 나오면 꼭 워머신하고 저 패트리어트는 꼭 하나씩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제이엘비 이게 요즘 건 아니고 조금 된 것 같은데 어떤 제품일지. 예, 카드가 세 장이 들어있고요. 이 회사가 뭐 원래 카드를 만드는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카드 품질은 꽤 좋은 편인데 제품에 따라서 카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워머신에서 카드 들어있고요. 어, 이거 받침대가 들어있는데 무기 거치대가 아니고요. 어이? 제가 잘못 봤나요? 워머신이 아닌가 보네. 어, 제임스 로드 중령이 나오는 건가? 어이? 예, 제가 또 알지도 못하고 또 아는 척을 했네요. 예, 워머신은 원래 그 토니가 입긴 했지만 나중에 또는 이제 그 제임스 로드 중령이 이제 입기 시작을 했다고 그러는데, 예, 제가 이거 좀 하다가 헷갈렸나 봅니다. 예, 요거 지금 워머신인데 이 단 예, 얼굴이 이렇게 돼 있고요. 예, 가슴에 불이 들어오는 건데 이건 토니가 입고 있네요. 예, 여기, 여기 떠 있는 것도 로드 중령이 입고 계시는 거고요. 혹시 다른 건 아니겠죠? 색깔은 좀 이상하다. 진하지가 않은데 또 다른 거였으면 죄송하고요. <laughs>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동안 또 몇 개 맞췄는데 요즘 또 다시 오래간만에 하다 보니까 전혀 또 생뚱맞은. 저번에는 그 마크 이 번인가? 그 어딨어? 어, 따로 또 어디가 있네. 그것도 그거랑 헷갈려가지고 또 한번 많은 분들이 알려주셨는데 감사하고요. 에, 요게 마크 이 번인가 그렇죠? 어, 이렇게 뒤에 있는 거. 저기 이 번인데 저거랑은 다르고 이게 워머신 쪽으로 나온 것 같은데. 짜자자자잔. 잡혀라 저쪽. 그냥 저는 처음에는 저기 은색이면 다 워머신인 줄 알았습니다. 예. 지금하고 뭐 크게 다른 건 없는데 계속 잘못 알고 있지요. 죄송합니다. 이거 다른 것 같은데. 예. 워머신이 아닌가 보네요. 아이언맨 쓰리라고 돼 있는데. 예. 네, 하여튼 그냥 워머신 같은데, 예, 뒤에 무기도 없고, 예, 애매하네요. 많이 틀렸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뭐 따로 할 건 없고 뒤에 끼우시고 블록도 제대로 안 들어있어. 음, 이렇게 하시고요. 이거 뭐야, 파란 거 두 개.
들어있고, 요거는 손에다가 손 위에다가 돌려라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예, 아무튼 아, 아이언맨 보시면서 슈트 이 추추추추 외우시는 분들 보면 대단들 하십니다. 그건 저 무기 거치대가 아니고요. 이렇게 해놓으신 다음에 어디 갔어요? 카드. 아, 카드 여기 있구나. 카드 이렇게 거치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무기는 뭐 이렇게 끼우시든지 어떻게 하시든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이게 워머신인가 아닌가 헷갈리네요. 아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 예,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뭐 좀 제품에다가 좀 이거 워머신이다 뭐 마크 몇이다 써주면 좋을 텐데 없어서 종종 헷갈리기도 하더라고요. 제가 잘 모르기도 하고요. 프린팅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워머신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얼굴 들어. 네, 제임스 로드 중령 들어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아무튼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